부루마블, 루미큐브, 젠가, 할리갈리. 아, 눈치채셨죠? 오늘 주제는 바로 보드게임입니다. 세상에는 저희가 다 알지 못하는 그런 보드게임들, 다양한 종류의 보드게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그거 알고 계셨어요? 이런 보드게임을 만드시는 작가분들이 따로 계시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은요, 보드게임 작가분을 모시고 영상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보드게임 작가 김건희입니다. 작가명으로는 게리킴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보드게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유명하신 분이세요.
뭐 이쪽 업계에서는 좀 알려져 있긴 한데 뭐 유명하다 <laughs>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그 보드게임 작가라는 직업이 되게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보드게임 작가가 어떤 일들을 하는 건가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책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책은 보시면 저자가 있고 출판사가 있잖아요.
네.
책의 저자는 글을 쓰죠. 그리고 출판사는 그 글을 가지고 편집하고 또 유통하시고 마케팅하시고 하잖아요.
네.
보드게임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보시면은 여기에 작가, 저자 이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출판사가 있죠.
네.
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드게임에도 저자가 있어요. 그 책의 저자가 있듯이. 그런데 이제 보드게임 저자는 뭘 하는 거냐. 완구를 생각해 보시면 완구하고 보드게임하고 차이점이 있어요.
어떤 차이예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수갑 탈출이에요.
네. 아, 수갑탈출.
그 수갑 탈출은 보드게임 아시죠?
저희 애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예.
거기에는 그냥 수갑만 들어있는 게 완구예요.
그렇죠.
근데 수갑 탈출에는 뭐가 하나 더 있어요. 게임을 할 수 있으려면 이걸 읽어야 돼.
아, 규칙.
그렇죠. 규칙서가 있잖아요.
아, 그렇지. 설명서 있죠.
네.
맞아요. 규칙서.
그러니까 이런 보드게임은 이 안에 다 규칙서가 있어요. 이 게임을 즐기기 위한 방법.
네.
그거를 작성하는 게 이제 제 저자가 하는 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게임은 규칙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 룰을 만드는 게 보드게임 디자이너의 역할입니다. 네, 제가 하는 일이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드게임 작가를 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으세요? 주변에 보드게임 작가 저는 처음 뵀거든요.
네. 네.
네.
사실은 이게 제 취미였어요. 보시면 이제 다 이제 보드게임 제가 한 2, 3천 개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이 개인 그냥 창고라고 하셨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졸리 게임 시리즈라고 있었어요.
아, 그럼요.
그거 아시나요?
네, 웃으면서 이렇게 졸리 게임.
네. 그게 원래 일본의 그 반다이에서 파티 게임 시리즈라고 나왔던 게임이에요.
아, 네. 네.
근데 그 시리즈를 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번역해가지고 출판을 한 거예요. 그게 합법적으로 한 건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때부터 제가 보드게임을 좋아해가지고 그 친구들끼리 그렇죠, 그렇죠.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예. 아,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하셨던 거군요.
쭉 해왔는데 그러다가 네, 1,000원에 하나씩 팔았죠.
옛날에 문방구 가면은 이렇게, 예, 이렇게 전시가 돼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아시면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에요.
아. <laughs>
<laughs> 아, 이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그래갖고 시리즈를 다 모았어요. 친구 셋이서 돌아가면서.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하다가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콘솔에 밀렸죠. 그때 막 재믹스 패밀리, 그 왜 알라딘 보이 메가드라이브 그런 거 나왔을 때 그걸로 이제 다 넘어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버려뒀다가 이제 군대에 가고 복학을 했는데 보드게임 방이라는 게 막 생기더라고요.
2000년대 초반에.
네.
네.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보드게임이네? 그래서 이거 뭐 부루마블 뭐 이런 거 하고 가봤죠. 갔는데 그때 이제 알려준 게임이 카탄이었어요. 카탄.
네.
카탄이라는 게임.
카탄.
여기 이제 카탄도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보드게임을 설명을 한 30분을 해주는 거예요. 보드게임 방에서.
네.
그래서 중간에 졸았어요. 너무 이게 복잡한 거야, 규칙이. 아, 보드게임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힘들게 해야 되나?
그러게요. 보드게임 30분 동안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와.
근데 이제 어쨌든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눈이 번쩍 뜨이는 거죠. 옛날 생각도 나면서 아, 보드게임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구나. 옛날에 졸리 게임이나 부루마블은 뭐예요?
오.
주사위 굴리면 그냥 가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게 아니에요. 주사위를 굴렸는데 말이 이동을 안 해. 막 자원이 생산이 돼요.
그런 게임이 있어요?
예, 예. 예를 들면 뭐 2가 나왔어. 그러면 2번 땅에는 밀이 나와.
네.
그럼 밀을 받아요.
어머.
6이 나왔으면 6번 땅에는 양이 나오고 양을 받아. 그거를 모아가지고 건물을 짓고 도로를 짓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되게 전략 게임이죠.
약간 스타크래프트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니까 보드게임인데도 굉장히 깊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거예요.
네. 그렇군요.
거기 안에서 플레이어랑 교역도 하고 막 그런 거예요.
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거의 1시간 반을 그 게임을 이제 한 거죠. 아, 이거다. 나는 이걸 해야 되겠다. 너무 재밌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보드게임 그 개발자 모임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만드는 사람을 이제 모으기 시작했고요.
주변에 그런 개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아직 그런 개발자들이 별로 없으니까.
예. 없으니까 제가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아,
해서 제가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모이기 시작하고 꾸준히 이제 그때부터 지금 뭐 한 20년 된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당연히 그때는 돈이 안 됐어요. 만들긴 만드는데 아무도 안 사줘.
음, 음,
<laughs> 그리고 직접 만들어도 팔 데도 없어. 그래가지고 아, 이게 재밌는데 돈이 안 되네. 아, 이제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그냥 취업을 하게 됐죠. 전혀 상관없는 이제 회사로 취업을 하게 됐고, 처음에는 그 삼각유리 주식회사라는 데인데 거기가 이제 하이트 맥주병, 진로 소주병 만드는 회사예요.
음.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러면요? 네. 아, 네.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입사했다가 1년 동안 있다가 VIP 투자자문이라는 회사로 이제 옮겼어요. 그게 또 얘기하자면 스토리는 긴데 그 주식 투자를 공부를 했었거든요.
네.
대학생 때.
네.
어떻게 먹고 살지 이제 고민하다가 그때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만났던 분들이 이제 차린 회사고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한 7년, 8년 정도 이제 직장 생활을 했죠.
음. 아.
근데 어쨌든 취미로 보드게임은 늘 즐겼어요.
음.
뭐 야근 없는 날은 보드게임 방 가가지고 이제 또 플레이도 하고.
네.
예.
취미로 하는 거하고 직장을 아예 그만두고 전업 작가로 뛰는 건 또 얘기가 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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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취미로 하는데 어느 날은 직장 뭐 다들 대부분 이제 홀수찬 연도에 뭐가 이제 오잖아요.
네.
<laughs> 저도 7년 차에 이제 뭐가 온 거예요.
네.
굉장히 심하게 온 거야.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나는 누구인가? 이런 질문이 드는 거죠.
음, 음,
아, 안 되겠다. 나 하고 싶은 일 해야 되겠다.
음.
그때는 사실 돈이 안 됐어요. 취미로는 했지만 이걸로 돈을 벌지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네.
근데 제 맘대로 결정 안 되잖아요. 와이프랑 애가 딸이 있었기 때문에.
음. 아.
그렇다고 저희가 뭐 맞벌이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런데 와이프 허락을 맡아야 되잖아요.
네.
어느 날 이제 휴가 때였어요. 불도 안 켰어. 이게 완전히 나는 이제 고민에 빠진 거죠. 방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불 끄고 이렇게 고뇌에 쌓여 있는 거야. 안 돼, 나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음.
불렀어요, 와이프를. 지혜야. 제가 이름을 부르면 이제 딱 긴장해요.
아, 그래요?
무슨 일이 있구나.
<laughs> 네, 네, 네.
<laughs> 불러가지고 나 이제 이렇게 못 살겠다. 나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야겠다.
와.
그래서 거기 뭐 할 건데? 물어보잖아요.
네.
나 보드게임 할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하겠어요?
미쳤어.
<laughs> 보통 그러죠.
뭐 그걸 어떻게 먹고 살라 그래.
네.
근데 이제 와이프는 이제 그래라, 하고 싶은 거 해라.
음.
예, 예.
진짜요?
왜냐면은 너 지금 얼굴이 완전 썩어 있다.
와.
<laughs> 너 이렇게 살다가는 죽겠다.
어.
너 이제 곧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너 하고 싶은 일 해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했어요.
네.
하게 된 거죠. 이걸 하게 됐는데, 근데 또 이게 어쨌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보드게임으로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어떤 게 이제 제일 먹고 살기 좋을까를 생각한 거죠.
음.
뭘까요? 제가 생각한 게 처음으로
보드게임이라고 하면은 뭐
제일 안정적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아, 그건 두 번째였어요.
보드게임 방 창업.
첫 번째는 보드게임 회사에 취업하는 거.
아, 네.
<laughs> 그래서 그때 코리아 보드게임즈라는 회사가 이제 제일 큰 회사였거든요.
음, 음.
면접을 봤어요.
네.
면접까지 돼가지고 떨어졌죠.
어.
나이가 많고, 예.
음. 그분들 지금 되게 후회하시겠다. 그쵸?
아닐걸요? <laughs> 왜냐면 제가 떨어지고 붙으신 분이 일을 굉장히 잘했어.
어.
<laughs> 어쨌든 그래서 모두가 해피하게 됐는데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 어떡하지?
음.
어떻게 먹고 살지? 두 번째 생각한 게 보드게임 방.
음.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수에 나온 보드게임 방 매물을 제가 이제 가서, 아, 사장님 제가 하루만 일해보겠습니다.
음.
무턱대고 이제 할 수는 없으니까.
아, 창업하기 전에 알바로 한번 경험을?
예, 적성에 맞는지도 봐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갔는데 하루만 일해보니까 <laughs> 이건 안 돼. <laughs> 안 되는 거야.
음.
적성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서비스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거기서 이제 직원 고용해서 직원들한테 설명시키고 운영하기에는 이게 수지가 안 맞아요. 제가 일을 해야 돼요.
음.
아, 큰일 났다. 할 수 있는 게 없다.
어.
그래서 그냥 원래 하던 취미로 보드게임 만드는 걸 했잖아요.
네.
그거를 좀 더 열심히 했죠.
작가로.
예, 그 게임을 더 만들고.
네.
근데 다행히 그때부터 되게 잘 됐어요. 계약이 많이 되고.
어.
그게 너무 운이 좋았죠.
보통 작가님들은 수입을 어떻게 받으세요? 책은 보통 이제 내면은 작가님들이 인세 한 10% 이렇게 받는 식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작가님들은요? 벌이가 뭐 어떤 방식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두 가지가 있는데 아마 그 책도 비슷할 거예요.
네.
책도 특히 이제 만화 쪽인데 턴키라고 하죠. 그러니까 저작권료를 안 받는 대신에 한 권 그리면 큰 돈을 받아.
음.
그게 외주 있죠. 보드게임도 외주 개발이 있고 저작권료를 받는 저작권 계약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임들은 다 저작권 계약이고,
직접 설명서도 만들고 작업을 하시는
제가 이제 만남에 출판사에 제가 영업을 해가지고 계약을 한 케이스.
네. 음.
근데 반대로 출판사에서 이러이러한 기획을 가지고 저한테 개발 용역을 준 케이스. 그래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수입을 받게 되고요.
보통 비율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하세요?
초창기에는 이제 외주 개발을 많이 했죠. 왜냐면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
<laughs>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줄긴 했는데 저작권료는 책에 비해서 적어요. 책은 이제 8%에서 10% 정도 되잖아요.
네.
많으면 12% 이렇게 가는데 보드게임은 8%인데 똑같이 문제는 넷 프라이스의 8%예요.
음. 넷 프라이스?
예, 도매가에.
음. 음.
그러니까 책 같은 경우는 비가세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가예요, 무조건.
네.
그 가격에 이제 10%를 하잖아요.
음.
왜냐면 그런데 이제 보드게임은 보시면 저는 이제 게임의 규칙을 만들잖아요. 규칙 외에도 보드게임이 가지고 있는 속성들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그림이 있죠.
네.
스토리가 있죠.
음.
이 안에 들어있는 구성물이 있잖아요. 이렇게 크게 보면 네 가지예요. 게임에는 메커니즘, 그러니까 규칙, 그 다음에 스토리, artwork, 그 다음에 이제 구성물 있잖아요. 보드게임을 구성하는데 얘는 저는 그 중에 메커니즘을 만든 사람.
네.
예, 나머지는 출판사에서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인세율이 책보다는 낮아요. 예. 그러니까 도매가는 보통 소비자가의 절반 정도니까 책으로 따지면 10%가 아니라 5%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음. 아.
게임이 만약에 3만 원짜리야.
음.
도매가면 15,000원이겠죠.
네.
거기에 만약에 8%로 계약했어. 그러면 대충 1,200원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충 보드게임 하나 팔리면 작가가 1,000원 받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럼 1년에 10,000개 팔렸다.
네.
그럼 얼마일까요?
1,000만 원이네요.
네.
네.
그게 이제 매년 들어온다. 그리고 그런 게임이 여러 개가 있다.
아. 오.
그러면 이제 먹고 살만 하잖아요.
오, 괜찮네요.
먹고 살만 하죠.
네.
네.
그렇게 팔려야지 말이지만.
그렇죠. 그렇게 팔리기가 어렵다.
네.
<laughs> 책이랑 비슷해요.
아.
책도 꾸준하게 스테디셀러가 이제 나오면 이제 그 연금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음.
보드게임도 똑같아요. 어떤 게임은 꾸준히 팔리는 스테디셀러가 되고 어떤 게임은 1세, 2세 하고 그냥 없어져요.
음.
그런데 문제는 저도 지금 게임이 거의 한 80개 되더라고, 만든 게.
작가님도, 심지어 작가님도? 네.
지금까지 팔리는 게임이 몇 개 정도 될까요?
한 4, 50 절반?
아니요. 요거 정도에 꼽아요.
다섯, 열 손가락이요?
열 손가락 안에 꼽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아.
대부분 여기 있는 게임은 다 1세, 2세 하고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외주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보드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 뭐 보드게임 알아봤자 저처럼 그냥 부루마블, 뭐 젠가, 루미큐브, 할리갈리 이 정도 아시는 분들한테 이런 거 하면은 이 보드게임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라고 소개해 주실 만한 그런 게임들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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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제 보드게임을 소개해 주실 때 약간 그분의 성향에 맞게 소개해 주시면 좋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분은 어차피 게임이랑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파티 게임을 소개해 주시면 좋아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캠프를 가던 뭐 가족들 놀러 가던 어쩌다가 뭐 아이가 하자고 했을 때 할 때, 이럴 때는 파티 게임을 소개해 주시면 좋은데, 한 두 가지 정도 소개해 드리면 재치와 눈치라는 퀴즈 게임이 있어요.
음. 네.
그게 뭐냐면은 퀴즈 게임인데 보통 퀴즈 게임은 좀 거부감이 있어요.
음.
왜냐면 나 상식이 부족한데 <laughs> 질 것 같은데. 근데 그 게임은 제목처럼 재치와 눈치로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음.
예를 들면은 아무도 모르는 퀴즈가 나와요. 그냥 아무거나 얘기해 볼게요. 뉴질랜드의 60대 남자의 평균 머리카락 개수는 뭐 이런 거예요. 막.
네.
그걸 누가 알아요?
그렇죠.
모르잖아요.
음.
그러면 각자 그냥 적어보는 거예요, 숫자를. 그 다음에 다 공개해. 내가 쓴 게 정답이 아니어도 돼요. 정답일 것 같은 거에 베팅하는 게임.
오.
네. 그러니까 대충 눈치껏 사람들이 많이 쓴 게 대충 근사값일 확률이 높잖아요.
네, 네, 네.
눈치껏 하는 거예요, 눈치껏. 그러니까 그 게임은 상식이 풍부한 사람이 아니라 눈치가 빠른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오. 와, 별의별 게임이 다 있구나.
네, 그 게임 되게 추천드리고요.
네.
왜냐하면 제가 추천드리는 게임들은 어디 가서 실패해 본 적이 없는 게임들. 다들 좋아했던 게임.
음.
두 번째는 요 게임 텔레스트레이션이라는 게임인데, 이거는 그림을 그리는 게임인데, 네, 그림 게임이라 그러면은 그림을 못 그리는 분들은 좀 꺼려하세요.
네. 텔레스테이션? 네.
아, 그림 못 그리는데 하기 싫은데 그림을 못 그려야 재밌는 게임.
음.
왜 재밌냐?
네.
이거는 퀴즈 게임인데 이것도 다 돌아가면서 앉아가지고 하는 건데 각자 정답을 하나씩 받아요. 여기에 써 있는 걸 그려야 돼.
음.
예를 들면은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아, 네, 네.
그거를 그림으로 그려요. 막 나 그림 못 그리니까 막 이상하겠죠? 옆 사람이 이 그림을 보고 이게 뭘까를 추리해서 써요. 아, 이거 뭐지? 까마귀인가? 그럼 까마귀라고 써.
음.
까마귀. 그러면 옆 사람한테 넘겨. 그럼 까마귀가 된 거예요. 그럼 까마귀를 또 그려요, 이 사람이. 옆 사람이 넘겨. 까치라고 정답을 써요. 옆 사람한테 넘겨. 까치를 그려. 그러니까 나중에 한 바퀴 돈 다음에 나는 분명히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질자를 그렸는데 나중에 왔더니 치킨이 된 거예요, 정답.
음. 네.
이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들끼리 둘러앉아가지고 한 판 하면 하잖아요.
그러겠네요.
진짜 막 배꼽 잡고 웃어요.
오, 약간 옛날에 가족 오락관 보는 느낌인데?
약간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모든 사람이 웃으면서 즐길 수 있다. 파티 게임 이런 거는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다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
네. 음.
두 번째는 이제 약간 소셜 게임. 게임을 좋아하긴 하는데 막 이게 머리 써가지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약간 같이 앉아서 눈치 보면서 약간 이렇게 아 얘의 어떤 의도는 뭘까 파악하면서 이런 게임.
소셜 게임.
이런 게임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게임.
그런 거 저런 거 좋아해요. 네.
네, 그런 거 좋아하세요. 러브레터라는 게임인데 약간 추리가 가미된 게임이에요.
네.
이 게임 되게 간단해요. 카드를 딱 한 장 들고 게임 시작하는데 카드 한 장 뽑아. 그럼 카드 두 장 되죠.
네.
두 장 중에 원하는 거 한 장 써요. 끝이에요. 이게 게임하는 방법의 전부거든요. 근데 캐릭터 능력이 달라요. 카드 써가지고 아 제가 손에 든 카드가 뭘까 이걸 맞추는 게임. 되게 간단하죠.
네.
그래서 한 판 하는데 뭐 5분밖에 안 걸려요.
음.
근데 한 판 끝나면 계속 다시 하자 그래요. 너무 재밌으니까. 그래서 오래 게임하고 머리 쓰는 거 싫어하면서 눈치 보면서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요거 추천해 주시면 거의 성공하고요.
음. 네.
머리 쓰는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잠재적으로 보드게임을 많이 꾸준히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분들이거든요.
음.
스플렌더라는 게임인데, 네, 요거는 많이 유명하긴 해요.
아, 스플렌더. 네, 이거 많이 봤어요.
요 게임 추천드리는데 이 게임 하면 특성이 있어요.
예. 음.
말이 없어. 굉장히 집중이 되고요. 한 4명이 게임하는데 4명이 한마디도 안 하고 게임 끝까지 해요.
네.
그 정도로 몰입도가 높아요. 일단 딱 하면은 게임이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자기 차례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하면 돼요. 뭐냐? 보석을 가져오던지 보석을 내고 카드를 사면 돼요. 되게 직관적인데 이 게임이 몰입도가 굉장히 높아요.
아, 말씀을 들으면 안 되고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이건 아이들도 할 수 있고요.
예, 예.
같이 하면은 아이들한테도 이기기가 쉽지 않으실걸요.
음. 아, 그래요?
머리를 많이 쓰는데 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저희가 8살짜리인데 괜찮아요? 어.
근데 이게 8세보다 높을, 이게 10세 이상이잖아요.
네.
우리나라 아이들은 8세도 합니다. 수학을 잘하기 때문에. <laughs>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아니, 작가님 거 좀 소개 좀 해주셔야죠.
제 거요.
네.
선물입니다라는 거, 요거 뭐냐면은 아이들하고 하기에 되게 좋아요.
음.
아이들이 할 수 있는 bluffing 게임이에요. Bluffing이 뭐냐면은 자기의 정체를 숨기는 게 이제 bluffing인데 선물을 주는 거잖아요.
네.
이 게임은 이제 어느 날 제가 이제 옛날에 이거는 직장 다닐 때 만들었던 게임인데 갑자기 진짜 엄청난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오른 거야.
음.
지하철에서. 아이들이 가장 몰입하는 순간이 딱 1년에 딱 3일 있어요. 어린이날, 생일, 크리스마스.
생일. 크리스마스. 음.
왜 몰입하죠?
선물 받으니까요.
선물 받으니까.
음.
선물 포장지를 뜯기 직전, 이때가 가장 몰입하는, 인생에서 가장 몰입하는 순간이잖아요.
네.
아, 그 순간을 게임으로 만들면 잘 되겠다.
네.
그래가지고 만든 거예요. 뭐냐면 선물을 포장된 상태로 줘요.
음. 네.
그건 그냥 카드 뒷면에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게 타일인데 선물을 딱 줘요.
음.
다른 아이한테. 그럼 얘는 받을지 말지를 자기가 결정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폭탄이 있을 수도 있거든.
아.
그러면서 눈치를 보면서 제가 나한테 좋은 선물을 줬을까? 그래서 받을게 하면은 그 사람께 되고요.
네.
대신에 나 안 받을래 하면은 이 선물을 준 사람이 그걸 강제로 가져야 돼요.
이거 그러네요.
조마조마한 거지. 내가 가진 선물이 3개가 있어요.
그렇지.
하나는 폭탄, 하나는 케이크야.
음.
아, 얘가 내가 나를 거절할까? 아니면 이걸 받을까? 눈치 싹 보고 선물이야 딱 주는 거예요.
고민하다가 이거 열어보면은
하다가 하면은 이제 본인께 되는 거고 거절할게 하면은 자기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것도 거절을 당해야 내게 되니까 눈치를 잘 봐야 되는 거죠.
아, 그러네요.
예. 근데 이게 왜 아이들이 좋아하냐?
음.
아이들이 합법적으로 치팅을 속일 수 있는 거야.
<laughs> 네.
근데 이게 그러면은 아, 이건 교육적으로 안 좋은 거 아닌가 할 수 있잖아요.
음.
저는 교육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는 결국에 이 거짓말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음.
왜냐하면 모든 말은 100% 진실로 모든 디테일이 담겨 있지 않아요.
음.
언어는, 말은 사실 뭐 5% 되나요? 나머지는 뭐 표정과 몸짓과 그 사람이 처한 환경 이런 걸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의도를 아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아이들한테 그 커뮤니케이션을 교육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초등학교에, 우리나라 초등학교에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 네.
방과 활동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교육 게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어른들도 아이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어요. 엄마가 나를? <laughs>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러면서. 그런데 걸으면서 게임이잖아.
네.
네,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음.
요 게임은 이제 뭐 제가 솔직히 제가 만든 게임 잘 안 해요.
네.
왜냐면 <laughs> 테스트할 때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음.
근데 이 게임은 하자 그러면 전 해요. 왜냐면 저도 좋아하는 게임이거든요.
오, 네. 음.
이 게임은 이제 그 어떤 게임이냐, 마법의 탑에 궁극의 마법서를 얻기 위해서 마법사들이 모였어요. 근데 경쟁이 심하잖아요.
음.
그래서 서로 싸워요. 혼자 이제 1등을 차지해야 되니까. 문제는 이 마법의 탑이 저주를 걸렸어.
어.
그래서 내가 할 줄 아는 마법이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차례가 되면 일단 마법을 외치고 보는 거야.
음.
그런데 문제는 내가 가진 마법 패를 거꾸로 들어요.
네.
내가 내 패를 못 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가진 패를 보고 내 패를 유추해서 마법을 외쳐보는 거야. 그 마법이 있으면 캐스팅이 돼가지고 막 다른 마법사들을 막 이제 때려요. 공격해요.
네.
근데 그 마법이 없다? 그럼 나의 에너지가 달아요. 네.
아, 이건 말씀을 딱 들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죠.
재밌어요, 실제로. <laughs> 네.
아, 아브라카타, 이게 뭐지?
아, 그래서 제목이 아브라카다브라까지 해야 되는데, 아, what?
이거잖아요, 제목이요.
이렇게 되는 거죠. 난 까먹었어.
아,
근데 이 제목도 제가 지은 게 아닙니다.
음,
출판사에서 지은 거예요. 대부분의 게임의 제목은 출판사에서 마케팅을 생각해서 지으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이 게임의 그 규칙 있잖아요.
음,
내가 내 패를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패를 통해서 내 패를 유추하고 각 패의 기능은 이렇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만드는 거죠.
음. 작가님은 뭐 아브라카왓도 그렇고, 그리고 토끼와 거북이, 라이징 파이브 같은 작품들도 뭐 인기도 많고 세계적으로도 많이 수상도 많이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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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셨는데 저희 프로그램 제목이요, 영업 기밀이에요.
영업 기밀이요?
네.
네.
그래서 이 일을 하시면서 뭐 영업 기밀을 다 누설할 수는 없으시지만 또 좀 이 일에 대한 노하우라고 할까, 본인만 갖고 있는 뭔가 그런 비밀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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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영업 기밀이라고 하기는 뭐하긴 한데, 제가 뭐 강의 때, 그러니까 보드게임 개발 강의 같은 거 하면은 팁으로 알려드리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가장 기초적인 거는 모든 컨텐츠가 그렇지만은 뭔가 하늘 아래 새로운 거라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기존에 있던 것들을 새롭게 조합을 찾으면 그러면은 새로운 게 될 수 있어요. 저도 그 방법을 많이 쓰는데, 예를 들면 이 아브라카왓도 제가 좋아하는 게임 두 개를 섞은 거예요.
음. 어.
자기가 자기 패를 볼 수 없다. 이거를 인디안 포커 혹시 이거 기억하시나요?
예, 저기, 알죠? 저기 나왔잖아.
지니어스.
지니어스에 나왔죠, 맞아.
예.
자기 패를 보지 못하는 게임들이 있어요.
네.
거기서 따온 거고, 그 다음에 이 게임의 핵심이 뭐냐면 어떻게 추리를 하냐면 1 마법은 가장 강력한데 딱 한 개 들어있어요. 그 다음 센 거는 2 마법 두 개 들어있어요.
네.
가장 약한 마법이 8번 마법 8개 들어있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내 패를 보지 못해요. 근데 상대방이 1번 마법을 가지고 있어. 그럼 나한테 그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죠. 그래서 나는 1번 마법을 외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로 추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그 게임은 달무티라는 게임에서 따온 거예요.
네. 네.
1은 하나, 2는 두 개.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조합해서 새로운 게임 만든다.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게 하나의 팁이고요. 예를 들어서 모노폴리 같은 경우는 벌써 역사가 한참 됐잖아요.
네. 네.
그때는 그게 새로운 거예요. 지금은 모노폴리랑 비슷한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새롭지 않죠. 근데 거기다가 뭘 다른 걸 섞으면 새로운 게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모노폴리에 아무 게임이나 한번 하나 대보시겠어요? 아무 게임이나 하나.
이거 안 되실 것 같은데? 젠가?
돼요. 예를 들어서 모노폴리 판이 있어.
네.
가운데 젠가탑을 쌓아놔요.
네.
하나를 빼.
네.
거기 숫자가 6이 써있네?
네.
6칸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무너졌어.
아. 네.
그 사람이 돈을 무는 거죠. 그걸 다시 싸는 거죠. 되잖아요.
이거 재밌겠는데요?
네, 재밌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아마 이제 저작권 문제 등등으로 해서 <laughs> 게임이 나오긴 어렵겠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조합의 방법.
아.
근데 이제 또 있어요. 이거는 보드게임만의 특성을 할 수 있는데, 게임은 되게 여러 가지 게임 있잖아요. 모바일 게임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콘솔 게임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데 보드게임만의 특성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게 있잖아요. 물성이 있어요. 실제로 물건이 있어요. 구성물. 그러니까 구성물이 특이하면 이게 되게 좋은 게임이 될 수 있어요. 구성물이 특이한 게 아까 그 수갑 게임 얘기하셨잖아요. 예를 들면 게임을 수갑을 써보면 어떨까?
네네. 저희 집에 있는 거.
수갑을 채운 다음에 방탈출해서 이거 추리를 해야 돼. 풀 수 있어.
네네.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콘솔 게임으로 못 하잖아요.
그렇죠.
수갑을 직접 채우면 훨씬 이제 실감이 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물건을 아, 이거를 게임으로 어떻게 활용해 볼까라고 생각하시는 게 또 팁이에요. 기존에 없는 뭔가. 그러니까 구성물을 통해서 게임을 만들 수 있다. 예, 그게 또 하나의 팁이고요. 또 요즘에 이제 제가 빠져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행위성. 내가 플레이어가 직접 적극적으로 뭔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는 게임을 만들 때 아, 이 게임은 어떤 새로운 행위성을 담겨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요.
네.
예를 들면 아, 지금까지 게임들은 대부분 카드를 손에 들고 하거나 예를 들면 보드에 깔아서 타일을 이렇게 놓고 하거나 이런 행위는 많이 체험을 했다는 거죠, 이미. 근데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카지노 칩을 뒤집으면서 뭔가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이런 새로운 행위성, 거기에 느끼는 감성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뭔가 새로운 감성을 이 보드게임으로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뭔가 또 아이디어가 떠올 수 있다.
<clears throat> 말씀하시니까 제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애랑 했던 게임이 라비린스라는 게임이었는데 그거는 저도 되게 놀랐어요.
네. 라비린스, 아, 네, 좋은 게임. 네.
타일을 밀어서 미로를 만드는 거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방식이 되게 신선했거든요.
네. 왜냐하면 다들 처음 생각할 때 미로 게임 좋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미로를 놓으면서 미로를 구성하겠죠. 이런 행위성은 이미 많아요. 근데 이거를 밀어볼까로 바꾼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다른 느낌이 되잖아요. 또 메커니즘적으로도 미니까 이 열이 다 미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역동적이 되고, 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팁이 될 수 있다.
음.
또 뭐, 와, 게임 메커니즘, 야, 이건 내가 생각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런 메커니즘을 생각해냈지라는 그런 게임도 있어요?
예. 예. 있죠, 있죠. 예. 도미니언이라는 게임인데 그건 아마 작가들이 다 와, 이거는 진짜 이건 천재다, 이거는.
네. 아, 진짜 그 정도예요?
예. 그 정도예요.
언제 나온 무슨 어떤 게임인데요?
아, 그게 2008년인가 2007년 되게 오래된 게임이긴 한데 TCG라고 있어요.
네.
Trading Card Game이라고. 유희왕 생각하시면 알 거예요.
네.
유희왕 아이들 맨날 문방구 가가지고 한 팩 사가지고 뜯은 다음에 쫙 본 다음에 버려버리자.
그렇죠.
다 모으기도 하고 필요 없는 거 다 버리기도 하고 친구 주고.
모으기도 하고, 예, 버리기도 하고, 예, 맞아요. 지금 저희가 딱 그러거든요. 그 포켓몬 카드.
네. 포켓몬, 예, 포켓몬, 유희왕, 매직 더 게더링.
그렇게 모아요. 네.
이게 TCG인데 원래는 매직 더 게더링이 원조예요. 근데 TCG가 뭐냐면은 내가 덱을 짜요. 근데 그 카드 덱을 짜는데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새로운 팩을 사서 그 중에 강한 카드를 집어넣는 거죠.
맞아요. 사야지.
도미니언은 뭐냐? 게임을 이렇게 된 박스를 하나 사요. 그 안에 돈이 들어있어요.
네.
당연히 가짜 돈이죠.
네.
가짜 돈을 줘요. 여기에 샵이 있어요.
아, 게임 안 해요?
예, 게임 안에 이제 몇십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 그 중에 10종류의 카드를 골라서 이렇게 배열해놔요. 내가 카드를 뽑아서 돈이 나와. 이 돈으로 카드를 사요. 그러니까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한 판을 즐기는 동안 덱을 짜는 거예요.
덱을 만드는 거예요?
예. 이게 보통은 예, 덱을, 그렇죠.
보통은 다 사서 하는데 게임이 아니라 게임 밖에서.
게임 밖에서 사서 덱을 짜가지고 게임 할 때는 둘이 앉아가지고 게임을 하죠. 그 덱을 가지고.
네.
덱을 짜는 건 게임 밖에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메타 게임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도미니언은 그거를 이 박스 안으로 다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한 한 30분 안에 그 덱 짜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경쟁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뭐 나중에 이게 까놓고 보면 아 이거 뭐 매직 더 게더링 바꾼 건 할 수 있는데 작가들은 알아요.
네, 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그 발상 전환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이게 나오고 나서 대박이 나고 이제 뭐 지금도 뭐 확장이 뭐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예, 이런 거를 만드는 게
진짜요? 비슷한 게임 보통 이렇게 그렇죠. 하나 히트 팍 치면은 비슷한 게임들 막.
쫙 나오죠. 도미니언 나온 다음에 덱 빌딩이라는 장르가 됐어요. 그 장르의 게임은 뭐 그냥 지금 다 써먹고 있다, 작가들이.
아.
그러니까 좋은 메커니즘이 나오면 다 이제 써먹는 거예요.
하시면서 고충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작가로서의 고충. 어떤 게 있어요?
부업일 때와 전업일 때의 차이를 보시면 될 건데요.
네.
모든 작가분들이 비슷할 거예요. 그 수입이랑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취미로 할 때는 그냥 내가 좋은 게임을 만들면 돼요. 그런데 이게 본업이 됐을 때는 반드시 유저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플레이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임 만들면 얼마나 팔리겠어요. 가능한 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게임을 만들어야 잘 팔리겠죠. 그러니까 늘 요즘 게임의 트렌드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계약 확률이 올라갈 테니까.
네.
근데 또 지금 이미 나온 게임들은 2년 전에 계약된 게임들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계약하는 게임은 2년 후에 나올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앞서가야 돼요. 근데 문제는 10년 후에 나올 게임을 만들잖아요. 그럼 또 계약이 안 돼요.
<laughs> 너무 앞서갔어.
<laughs> 그러니까 약간 반 스텝 앞서가야 되거든요.
<laughs> 네, 네.
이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감을 잡는 게 어려워서 늘 노력을 해야 되고, 늘 게임을 새로 나온 게임 플레이 해봐야 되고, 늘 이제 뭐 전시회 같은 데 참가해가지고 요즘 동향 같은 걸 파악해야 되고.
네. 한 해에 나오는 게임 수도 어마어마하잖아요.
한 2,000개 되죠. 네.
2,000개를 다 플레이는 못하죠.
아, 못하고 다만 이제 그런 게 이제 올해 전시회에 나올 게임들 리스트가 떠요. 그러면은 쭉 봐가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봐야 될 게임들은 규칙을 보죠.
네.
규칙서는 다 공개돼 있거든요.
네.
규칙을 보고 아, 이건 좀 사서 해봐야 돼. 그러면 사가지고 해보고.
지금 뭐 많은 작품들 만들긴 하셨는데 앞으로 어떤 보드게임 작가가 되고 싶으세요?
네.
어떤 보드게임을 좀 만들고 싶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해주는 게임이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작가들이 가장 기쁠 때는 플레이어들이 내 게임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 거야. 막 깔깔 웃으면서. 그때 되게 행복하고 뿌듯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더 많으면 좋겠죠. 제 연금도 늘어나겠죠. <laughs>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아,
세계적으로 많이 만들어 보고 싶다.
세계적으로. 아, 이런 거 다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이게 혹시 몇 수 찍으셨어요, 그러면요?
지금도 계속 찍고 있어요.
아,
매년 찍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리죠.
네.
우리나라, 중국, 홍콩 뭐 이런 데서 많이 팔리고 유럽 이쪽에서는 이제 사그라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유럽, 북미, <laughs> 기타 등등에서 매년 찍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다.
네. 영상 보시고 보드게임 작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뭐 전업이든 취미든 작가로 하시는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그렇죠. 네. 늘 이제 아, 보드게임 작가를 해도 될까요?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시잖아요. 해도 되죠. 그런데 이제 처음부터 전업으로 하면 먹고 살기 쉽지 않잖아요. 부업으로 시작하시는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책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뭐 생계는 어쨌든 뭘 해도 생계할 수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부업으로 하시기 좋아요. 근데 다만 꾸준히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이게 잘 되는 분들도 있어요. 운이 좋거나 재능이 좋은 케이스. 근데 대부분의 작가들은 꾸준히 해가지고 하나둘씩 된 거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업계에 이제 이름이 알려지게 되고 미팅이 쉬워지게 되고 많은 출판사를 알게 되고 계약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때부터는 이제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팁이 있다면 보드게임 작가 협회에 가입하세요. 인터넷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혼자 하시는 것보다 여러 명이 모여서 할 때 보드게임의 질이 확 올라가요. 피드백을 많이 받고 수정을 하니까.
네.
그런 면에서 이제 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우리나라 보드게임 작가분들이 한 몇 명 정도 되는지도 좀.
제가 알기로 작가협회에 한 300분 정도 등록이 되어 계시고요. 이제 그 중에 이제 실제로 이렇게 계약이 돼서 게임을 내신 분들은 아마 50에서 100분 사이라고 봐요.
우리나라 분 작가분들?
네.
네, 50에서 100명 정도요.
그러니까 거의 초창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훨씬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외는 어때요? 해외 작가분, 뭐 독일이나 뭐 미국이나.
네. 네, 작가분이 3만 몇천 분이 등록이 되어 계시고 게임 개수 제가 까먹었는데 18만 개인가?
네.
그거 한번 네, 보드게임 들어가 보시면 될 거예요.
18만 개? 네네네.
그거보다 실제로는 훨씬 많겠죠.
아, 그럼 전 세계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분들이 한 대략
네. 거기에 등록된 분들만 3만 8천 분 되시니까 실제로는 더 많겠죠.
3만 분. 네. 그 중에서 우리나라 뭐 100명, 50명, 100명이면 아우, 갈 길이 머네요.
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아직 갈 길이 멀죠. 네, 훨씬 많아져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보드게임 작가님을 만나 뵀는데요.
네.
우리 보드게임도 좀 작가분들 좀 많이 늘어나고 게임 즐길 수 있는 게임도 좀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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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작가님께서 세계적인 스테디셀러
네.
아, 그럼 나와야죠.
네, 그럼 한번 좀 유럽과 뭐 미국에서도 인정받을 쭉쭉 잘 팔리는 그런 스테디셀러 한번.
예. 매년 이제 재쇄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보는 거를 목표로, 예.
네, 게리 킴, 네, 게리 킴 딱 박힌 그런 그 스테디셀러 좀 이렇게 나오기를 기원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의 영업 비밀, 영업기밀, 노하우, 일하는 노하우를 찾아서 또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